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요 아크테릭스의 배낭인데요. 헬리아드 15리터 백팩이고요. 10이 있고 15가 있는데 저는 15를 구매를 했고 제가 좀 등치가 있어서 15가 더 적당하더라고요. 컬러 같은 경우에는
Forage라는 컬러인데
카키 컬러예요.
그리고 99,000원인데 저는 EQL에서 구매를 했는데 생일 쿠폰으로 2만원이 항상 나와요, 매년. 그래서 요번에는 요걸 구매를 해봤어요. 그래서 저는 79,000원에 구매를 했고 헬리아드 15리터 백팩입니다. 10리터 백팩도 있는 것 같은데 얘보다 그럼 더 작을 것 같아요. 지금 이걸 착용하고 오늘 나왔는데 너무 벌써 만족스러워서 빨리 영상 찍고 싶어서 영상을 켜게 됐어요. 안에 뭘 안 넣으면은 너무 형태가 안 보일까봐 안에 좀 넣었거든요. 되게 가벼운 소재예요. 이 어깨끈도 보시면 이렇게 얇은 투과가 돼 보이는 이런 끈이 있어가지고 아무래도 이게 등산 브랜드다 보니까 땀이 안 차게끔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어깨끈 부분도 엄청 두껍지 않고 적당한 넓이의 어깨끈이고요. 이 가운데는 그래서 여기에 땀이 잘 안 차더라고요. 그리고 양옆에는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고 끝부분에는 이렇게 끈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맸을 때는 이 어깨끈이 이런 느낌이고요. 다른 사람이 봤을 때는 이 부분이 그 일반적인 배낭의 패드처럼 보일 것 같은데 쓰는 사람 입장에서는 여기가 되게 가벼우니까 그런 눈속임도 되고 효과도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가방 끈 부분은 이렇게 얇게 되어 있고 이 끈 외에도 이 앞에 세 부분이 끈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 이렇게 잡고 이런 식으로 들 수 있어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이 윗부분이 엄청 빵빵하게 되면 이렇게 튀어나오지만 별다른 게 없으면 이렇게 또 접혀가지고 이 모양을 좀 더 축소시켜주는 그리고 자연스럽게 돼서 예쁜 것 같아요. 보통 이렇게 윗부분이 모양이 잡혀있는 배낭 같은 경우는 여기가 찌부되면 이 모양 자체가 안 예뻐지는 경우가 더 많은데 얘는 이렇게 좀 찌부가 돼도 오히려 그냥 원래 핏 같은 느낌으로 나와가지고 굉장히 예쁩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는 아크테릭스 이 로고가 이 라벨이 은은하게 들어가 있고 오히려 그냥 캐주얼 룩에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일단 그리고 색감적인 것도 이런 컬러감들이 은근 다 잘 어울려가지고 저는 진짜 자주 멜 것 같고 지퍼 같은 부분도 이 컬러가 통일감 있게 들어간 것 같아요.
그리고 원단이 이렇게 보면 자세히 보면 이렇게 사각형이 막 보여요. 이런 좀 바스락거리는 소재감이고요. 여기는 아크테릭스 로고가 들어가 있 헬리아드 15 이 가방명이 앞에 적혀 있어요. 그리고 여기 부분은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라인이 되게 예뻐요. 그리고 앞부분에는 이 부분에 핀턱 이 주름이 잡혀 있어서 주름이 자연스럽게 나는 게 예뻐요. 지금 안에 내용물을 뺐는데 그럼 진짜 너무 가벼워요. 진짜 너무 가볍고 이 앞부분에는 이렇게 포켓처럼 생겼고요. 이 로고가 이 뒤에 마감 처리를 이런 식으로 했어요. 그래서 되게 그냥 깔끔한 느낌이에요. 그리고 안에는 분실되지 않는 것들은 이렇게 꼽아둘 수 있는 곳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여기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메인 공간은 이렇게 엄청 넓게 있어요. 가방을 뒤집어 봤는데 이 부분이 이제 뒷부분이고 안쪽에 작은 포켓이랑 이런 거 수납할 수 있는 여분의 공간이 있고 앞에는 그냥 같은 소재로 막혀 있어요. 그리고 옆구리 사이드 부분에는 그냥 원래 소재감으로 되어 있는데 이제 앞부분이랑 이 안쪽 원단 때문에 이 색깔로 들어간 것 같고 이 바깥쪽도 이 내부 포켓을 만들려고 이 원단을 쓴 것 같아요. 근데 그래서 은근히 포켓 구성이 꽤 있는 타입입니다. 그런 데는 뭐 화장품이나 간편하게 빨리 꺼낼 수 있는 제품들을 넣고 이 안에는 뭐 태블릿이나 뭐 흔들리지 않아야 되는데 자주 꺼내지 않아도 되는 것들을 여기 안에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그냥 뭐 나일론 100%, 안감은 100% 폴리에스터라고 적혀있네요. 그리고 세탁하지 말고 표면만 닦아달라고 하네요. 저는 지금 방금 이 포켓이 있는 줄 몰랐는데 진짜 비밀의 공간이 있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제가 노트북은 안 들어갈 것 같고 뭐 태블릿 정도만 들어갈 것 같네요. 아이패드 같은 거. 이 부분이 이렇게 라인이 있는데 이렇게 안쪽에 마감이 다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지퍼 부분 마감도 엄청 깔끔하게 되어 있고 뭐 앞부분도 뭐 엄청 깔끔하죠? 그리고 요 지퍼 같은 경우는 여기 아크테릭스라고 음각이 되어 있는 고무 같은 질감에 꽂아져 있고요. 지퍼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되게 담백한 느낌이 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이런 책 같은 거랑 지갑이랑 우산 이런 거 넣고 여기 뭐 파우치처럼 쓰고 펜 같은 거 넣어서 다니고 있어요.
이렇게 들고 다닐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인 것 같아요. 이렇게 원래가 밑창이 올라와 있으니까 이게 들린 느낌이 아니라 그냥 디자인인 느낌? 그런 게 멋있는 것 같아요.
뭔가 한쪽으로 매도 이런 식으로 좀 예쁘게 연출할 수 있고, 만약에 양쪽 다 맨다고 하면은 이렇게 등에 착 달라붙는 느낌으로 멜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름에 좀 가볍게 메고 싶은데 에코백 그런 것보다 배낭을 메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좋은 가방인 것 같아요. 많이 들어가기도 해서 오히려 생각보다 놀랬고, 원래 다른 거를 구매를 하려다가 이 제품으로 바꿔서 주문을 한 건데 너무너무 잘한 선택인 것 같아요. 15리터가 딱 저한테 잘 맞는 것 같아요. 이 끈을 이런 식으로 짧게 하고 이 길이를 길게 늘어뜨리면 이런 느낌으로 착용이 되는데, 여기 막 공간이 뜨고 하는 것보다 아까 같이 등에 딱 붙는 느낌이 더 귀여운 것 같아서 저는 좀 짧게 매서 다닐 것 같아요.
You get mad when I ask what you're doing. Got me up all night, just feeling stupid for wondering where you are and why we play the same game every other weekend. With my heart in the palm of your hand, tear it all apart. Why let you do it? This is just so typical. I'm sick of love, but never sick enough to run from what feels wrong. I'm sick of love, but not enough to stop.